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어제 축구 다들 보셨죠? 어, 정말 장난 아니었습니다. 어제 이제 우리나라가 포르투갈을 꺾고 십육 강에 진출했는데, 어, 확률이 십일 퍼센트였다고 하더라고요. 며칠 후에는 이제 브라질과 십육 강전을 할 텐데, 어, 우리가 브라질을 이길 확률은 약 이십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어, 그래도 생각보다는 좀 확률이 높아 보이는데 쉽진 않겠지만 꼭 팔 강에 진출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월드컵을 보고 느끼셨겠지만 항상 이변은 일어납니다. 독일과 스페인은 일본한테 졌고 브라질은 카메룬에게 졌습니다. 또 프랑스는 튀니지한테 졌죠. 물론 프랑스는, 어, 좀 이제 메인 선수들을 빼고 이 군 선수들을 많이 배치하긴 했지만 그 이 군 선수들도 사실 세계적인 선수들이거든요. 아마도 객관적인 전력만 보고 승패를 예상했다면 많이 틀렸을 겁니다. 세계적인 전문가들도 분명히 많이 틀렸을 겁니다. 따지고 보면 주식도 월드컵과 비슷한 부분이 많습니다. 우리는 객관적인 지표를 참고해서 합리적으로 주가를 예측하지만 변수가 너무나도 많아서 예측이 빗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측이 그렇게 쉬우면 경제학자들이나 펀드 매니저들은 다 떼부자가 되어 있어야죠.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어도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세계적인 대가가 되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지금 대다수 전문가들과 투자자들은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지만 전 재산을 숏에 베팅하고 인증하는 사람을 아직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자신이 있으면 왜 전 재산을 숏에 베팅하지 못하는 걸까요? 어, 사실 쫄리는 거죠. 겉으로는 센 척, 똑똑한 척 하지만, 어, 실제로는 자기도 확신이 없기 때문에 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 재산을 숏에 베팅 못하는 거죠. 사실 그게 창피한 게 아닙니다. 당연한 겁니다. 아무리 내가 공부를 많이 하고 똑똑해도 어떻게 주가를 백 퍼센트 예측을 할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솔직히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고 예측을 기반으로 한 극단적인 타이밍 매매는 절대적으로 지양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어, 사실 이게 창피한 게 전혀 아니거든요. 아니, 내일 당장 우리한테 무슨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는 게 사람 인생인데 어떻게 주가를 예측합니까? 우리가 어느 정도 큰 틀에서 시황을 파악할 수는 있겠지만, 어, 그것을 기반으로 극단적인 타이밍 매매를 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 하나만 쿨하게 인정해도 주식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상당히 줄어들 겁니다. 오늘 제가 이 얘기하고 싶어서 짧게나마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는 것이고요. 자, 조금 있으면 이제 십육 강전 또 하거든요. 제가 축구를 뭐 그다지 좋아하는 사람은 아닌데 월드컵은 솔직히 재미있더라고요. 그 분위기가 좋습니다. 오늘 아마 밤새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저도 밤샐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영상은 못 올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영상 안 올라오면 이 인간 피곤해서 자고 있나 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